이천이십일 년 구월 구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시편 칠십칠 편 일 절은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하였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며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는 무엇을 구하여야 할까요? 첫 번째로 용서하는 삶이 되도록 기도하여야 합니다. 오늘 보면 십삼 절에 보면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라고 하였습니다. 왜 용서를 위하여 우리가 기도해야 할까요? 누구나 자신에게 피해를 준 사람을 용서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인간은 내가 당한 만큼 되돌려 주어야 하고 또 복수하는 것을 정의롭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 우리가 접하고 있는 드라마와 영화의 대부분이 자신이 당한 억울함을 폭력과 복수를 행하는 것으로 결론을 짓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복수와 되돌림은 또 다른 복수와 원수 맺음으로 끊임없이 관계를 악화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에게도 용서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리이까? 이때 예수님은 세지 말고 더할 수 없을 만큼 용서하라는 뜻으로 일흔 번에 일곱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라고 명령하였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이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일곱 번 아니라 일곱 번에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는 우리의 본성에 따라 복수와 되갚음을 끊어내고 용서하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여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로마서 십이 장 이십 절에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하신 말씀처럼 용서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원수를 먹이고 마시게 하는 행동과 실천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사 절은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사랑을 온전하게 매는 띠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온전하게 매는 띠라는 것은 옷을 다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띠를 묶지 않으면 옷이 제 역할을 할 수 없습니다. 좋은 바지를 입었지만 허리띠를 매지 않으면 계속 흘러내리고 불편함을 참을 수 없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좋은 옷을 입었으면 띠로 제대로 온전하게 함으로써 그 옷의 역할을 제대로 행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용서에도 사랑이 필요하며 또 온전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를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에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라고 하였습니다. 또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교만하지 않는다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용서의 옷을 입으며 또 사랑으로 온전한 띠를 매는 하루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 우리는 오늘 하루 무엇을 위하여 기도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평강은 하루가 아무런 문제도 발생하지 아니하고 힘듦이나 고난이 없는 하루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면서도 유지하셨던 평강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아무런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가혹한 십자가를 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평화로움을 빼앗기지 아니하셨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에 보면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에게도 십자가는 고통스럽고 수치스러운 것이었지만 그 고통과 고난이 그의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이끌며 또 그들을 죄에서 구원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고통 중에도 평화로울 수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리스도 안에서의 평강은 아무 문제 없는 또 고난이 없는 삶이 아니라 문제가 닥쳐오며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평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어떤 사람도 삶의 환경이나 또 상황들을 벗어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평강은 그 어떤 상황과 그 어떤 문제 안에서도 평강을 누리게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평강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불화가 있고 다툼이 있는 현장과 사람들 관계 사이에 화평하게 하는 피스메이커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 위하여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결론적으로 삼 장 십오 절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라고 우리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다 마감하는 그 저녁 시간에 감사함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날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로 용서하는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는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또한 이 용서 위에 우리의 사랑을 더하게 하여 주셔서 온전한 하루를 삶을 살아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를 주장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하루에 우리에게 닥쳐올 여러 고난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려움들이 있을 것입니다. 육체의 곤고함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주의 맡기우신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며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하늘애교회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로 합니다. 이 모든 일을 다 성실히 마치게 하여 주시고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하나님께 감사의 영광을 돌리우는 이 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